벧엘교회 초등 오, 육 학년 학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진희목사입니다. 어, 우리가 주일날마다 영상 예배를 라이브로 드리다가 어, 이번 주부터는 음, 목사님이 그렇게 어, 지금 음, 우리가 예배가 시작되어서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목사님이 좀 성도님들이 예배 원활하게 올 수 있게끔 좀 이렇게 봉사하고 좀 섬겨야 돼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어, 이번 주가 지나고 어, 그 다음 주부터 보고 제가 라이브로 할 수 있으면 또 라이브로 우리 함께 어, 그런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어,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어, 먼저 예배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어, 그 초등 오 학년 이 부 부장 선생님과 삼 부 부장 선생님의 인사말이 있습니다. 우리 잠깐 보도록
샬롬, 오 학년 친구들과 선생님들 잘 지내고 계시죠? 저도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눈에서 눈물이 날 정도로 잘 견디고 있어요. 그리고 이 동영상 찍는 게 참 쑥스럽지만 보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커서 이렇게 보내요. 하루빨리 코로나가 끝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선생님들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함께 기도하고요. 만나는 날까지 건강하고 그리고 즐겁게 잘 지내다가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바이.
나는 펭수 친구 응수라고 해. 음, 코알라, 아, 아, 아니다. 코로나 때문에 우리 오 학년 삼 부 친구들 너무 오래 못 봤지? 음, 많이 보고 싶다. 친구들하고 만나서 놀고 목사님 쌤들과 예배도 드리고 참 좋았었는데, 흑흑. 우리 친구들 학교도 못 가고 친구들도 잘 못 만나고 그래도 이제는 온라인으로 쌤들 만나긴 하지만 너무너무 답답해. 그치만 우리 멋진 목사님께서 너튜브에서 라이브 예배도 해주시고 재미있는 독서 리뷰도 해주셔서 참 좋지? 그치? 어쩌면 코알라, 아니 아니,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고 학교도 못 가고 교회도 못 가지만 나중에 나중에 라이브 예배했던 추억이 마구마구 생각날 거야. 우리 친구들 하루빨리 만나 교회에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예수님께 기도하자. 우리 만나는 그날까지 엄마, 아빠, 가족 모두 행복하길 축복해. 안녕.
네, 잘 보셨나요? 우리 부장님들하고 우리 부장 초등학교 오 학년 이 부 부장님 천인영 부장님과 또 우리 정은수 부장님이 여러분들한테 메시지를 보낸 겁니다. 여러분들 잘 보셨길 바라고요. 우리 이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신앙 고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입니다. 시편. 우리 시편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일 절, 시편 일 편 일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입니다. 우리 목사님이 읽어드릴게요. 자, 읽어드릴게요. 복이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함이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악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네, 목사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복이 있는 사람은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좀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들 어, 오늘 이 말씀 잘 보면 복이 있는 사람이 있고 그렇고 반면에 복이 없는 사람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복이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복이 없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나누어서 얘기하는데요. 그러면 먼저 복이라는 게 뭘까요? 여러분들 레위기를 보거나 어, 또 신명기 이십팔 장쯤에 보면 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목사님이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음, 복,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란 무엇이냐면 장수의 복, 뭐 재물의 복, 또 가축의 복, 뭐 여러 가지의 복이 있어요. 특별히 어, 뭐가 재밌냐면 어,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밟고 지나가는 땅도 복을 받는다, 이런 말도 있어요. 내가 걸어가는 그 길이 하나님께서 축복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또 그래서 어떤 말씀을 보면 우리 집에 들어와도 복을 받고 우리 집에서 나가는 사람도 복을 받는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만큼 성경에서 말하는 복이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복이 있는 사람은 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복이 있는 사람에게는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복이 있는 사람이 되려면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악인들이 어떠한 꾀를 낼까요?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여러분들 주위에 악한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들 우리나라 속담에 친구 따라 강남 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내 주위에 어떠한 친구가 있느냐에 따라서 그 친구로부터 지대한 영향을 받게 된다는 말입니다. 내 주위에 악한 자들이 있으면 악한 자들의 꾀를 따라 그 길을 걸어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 악한, 악한 사람들의 꾀를 따라가는 그 길은 성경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죄인들의 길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죄인들은 오만한 자들과 함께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복 있는 사람은 이런 사람들이 주위에 없고 이런 사람들을 따라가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될 게 있어요. 그럼 누가 내 주위에 악인이고 복이 있는 사람인가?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우리가 오른손 왼손 구분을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여러분들이 기억은 안 나겠지만 음, 어릴 때 분명히 배웠어요. 오른손이 무엇인지. 아마 대표적으로 오른손이 뭐야? 라고 물었을 때 가르쳐 줄 수 있는 부모님이나 선생님 방법은 글을 쓰는 손 또는 밥 먹는 손이라고 많이 배웠을 겁니다. 오른손만 알게, 알면 왼손은 자동적으로 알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반대니까. 목사님이 어, 에게는 초등학교 일 학년 된 딸이 있어요. 그 딸에게 오른쪽 왼쪽을 아무리 이야기해도 잘 몰라요. 그런데 가르칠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만 가르쳐 주면 됩니다. 뭘까요? 이 손, 밥 먹는 손, 이 오른손이야 라고만 알려주면 당연히 그 나머지 한 손은 왼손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복이 있는 사람과 복이 없는 악인을 구분할 수 있는 거는 한 가지만 알면 돼요. 뭘까요? 복이 있는 사람에 대해서만 알면 됩니다.
어, 목사님이 또 해주고 싶은 말이 뭐냐면, 음, 많은 사람들이 이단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신천지가 많이 부각됐죠. 그래서 한때는 무슨 말이 있었냐면 신천지를 잘 알아야 신천지를 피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전 아니라고 봐요. 물론 신천지를 많이 알아도 잘 피하겠죠. 근데 지금 우리에게는 팔십 년이라는 그 한정된 시간이 있어요. 그 팔십 년 된 한정된 시간 안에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알아가기에도 바쁜데 굳이 이단 걸 배울 필요가 있느냐? 목사님은 이겁니다. 그렇다면 이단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내가 하나님을 제대로 잘 알고 있으면 자동적으로 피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말과 마찬가지로 내가 복이 있는 사람이 되려면 하나님만을 잘 알면 악인의 꾀에 따르지 않고 악인을 구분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절을 한번 볼까요? 이 절에 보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시편 기자도 똑같은 거예요. 복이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을 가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와 함께 앉지 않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어떻게 일이 이런 일이 가능할 수 있느냐? 이 시편 기자에게는 악인들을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이 따랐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밤낮으로 묵상하고 하나님과 가까워지니까 자연스럽게 악인의 길을 피하게 된다는 거죠. 당연하죠. 내가 하나님을 잘 알고 있으니까 내 주위에는 복이 있는 사람들만 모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머지 사람, 나와 가까이 있지 않는 사람 어떻게 되는 사람이죠? 악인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이다. 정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복이 있는 사람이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지 삼 절에서 이야기하는데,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일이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물고기가 물을 떠나 살 수 없고 나무가 흙을 떠나 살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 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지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처음부터 아담과 하와를 만드실 때 하나님을 떠나서 살 수 없도록 만들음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물고기가 왜 물을 떠나 살 수 없을까요? 하나님이 물고기를 처음 만들 때 물에서만 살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살 수 없도록 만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하면, 하나님과 가까이 하면 마치 물고기가 물에서 잘 살아가는 것처럼 우리 사람이 하나님과 가까이 가면 나무가 시간이 지나서 철을 따라서 잎사귀가 풀어지고 열매를 맺고 풍성하게 커지는 것처럼 사람도 역시 하나님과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더 사람다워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 절에 보면 악인들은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해요. 계속 계속 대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베델 친구 여러분들, 또 사랑하는 선생님들, 또 부모님들, 복이 있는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복이 있는 사람이 되고 내 주위에 복이 있는 사람을 이끌어 가려면 내가 먼저 복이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내가 먼저 복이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하나님을 잘 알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목사님이 잘 찬양을 좋아하지 않지만 이런 찬양이 있어요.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이런 찬양이 있는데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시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들, 또 부모님들, 선생님들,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복이 있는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아멘. 제가 광고 한 가지를 드릴게요. 어, 무슨 광고냐면, 어, 목사님이 금요일마다 어, 독서 리뷰를 하고 있어요. 부활, 그 부활을 알고 싶다. 여기에 꼭 참석하시고, 또 이제 우리 교회가 이제 온라인 예배도 하고 있고 실황 예배도 하고 있지만 이제 오프라인 예배를 어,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꼭 예배당에 나와서 함께 예배 드리시길 바랍니다. 그 성전의 기쁨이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목사님이 금요일날 찬양하다가 엄청 울었습니다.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지금도 얘기하는데 목이 메이는데, 여러분들 또 어, 오프라인으로 오면 목사님을 만날 수도 있으니까 목사님 여러분들을 빨리 만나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 손잡고 함께 예배 나오시고 꼭 예배를 사모하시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우리 다 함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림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음에 한 주간 또 만나길 바라며 우리 언제나 건강하고 밝은 모습으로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안녕.